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어, 저는 오늘 마음클리어님의 요청에 따라서 무엇을 미치다와 무엇을 끼치다 이 두 개의 표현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이 두 개의 표현은 굉장히 비슷하죠. 어, 무엇을 주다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이번 관, 광고는 판매량을 높이는 데에 큰 영향을 미쳤다. 이번 광고는 판매량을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미치다와 끼치다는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장마는 수확에 영향을 미친다. 장마는 수확에 영향을 끼친다. 모두 어, 가능한 표현이지요. 그래서 두 개의 표현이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무엇을 미치다라는 말은 주로 긍정적인 단어와 어, 많이 쓰이고요. 무엇을 끼치다라는 말은 주로 부정적인 단어와 어, 사용, 어, 함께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영향을 미치다라는 표현은 자연스럽게 느껴지지만 나쁜 영향을 미치다 조금 어색합니다. 또 심려를 미치다, 불편을 미치다 어색해요. 어, 그러나 어, 나쁜 영향을 끼치다, 심려를 끼치다, 불편을 끼치다. 그래서 나쁜 영향, 심려, 불편 이거는 전부 좀 부정적인 의미잖아요. 이럴 때 끼치다 사용되고요. 좋은 영향을 끼치다 이런 표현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주로 긍정적인 상황 단어들과는 미치다를 사용하고요. 어, 부정적인 상황 단어들과는 음, 끼치다를 주로 사용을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더 예문을 볼까요? 미치다는 동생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다. 좋고요. 그런데 폐를 미치다 어색합니다. 걱정을 미치다도 어색하고요. 누를 미칠까, 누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과 같은 뜻이거든요. 걱정됩니다. 이런 표현 다 어색해요. 그렇지만 동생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다 좋고요. 폐를 끼치다, 걱정을 끼치다, 누를 끼치다 모두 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미치다 라는 말은 주로 긍정적인 단어와 함께 쓰이고 무엇을 끼치다 라는 말은 주로 부정적 단어와 함께 쓰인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무엇을 미치다 라는 말은 공간적인 거리나 또는 수준 이런 것들이 일정한 선에 닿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결승점에 못 미쳐서 넘어졌다. 이거 달리기 할 때 상황이죠. 음, 또는 내 실력이 평균에 못 미쳤다라든가 또는 거기에 생각이 미치자, 생각이 거기에 닿자라는 뜻이거든요. 어, 이런 음, 의미로 사용이 되지만 끼치다는 이런 의미로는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결승, 결승점에 못 끼쳐서 이런 표현 없고요.
내 실력이 평균에 못 끼쳤다? 어, 이런 표현 없습니다. 거기에 생각이 끼치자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정한 선, 결승점, 음, 뭐 수준 이런 것과 관련된 의미에서는 무엇을 미치다라는 표현을 주로 사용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무엇을 미치다, 무엇을 끼치다, 모두 무엇을 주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데 무엇을 미치다는 것은 주로 긍정적인 단어와 어, 또 무엇을 끼치다는 주로 부정적인 단어와 함께 쓰이고 어, 무엇을 미치다는 이런 주, 무엇을 주다라는 말 외에도 공간적 거리나 수준이 일정한 선에 닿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지만 무엇을 끼치다는 그런 의미로는 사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 여기까지예요. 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제가 여러분에게 유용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질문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